가쁜 롯데월드 가는 중.
어제 저녁에 한 11시에 예매했나?
아, 몰라. 가스라이팅 당함.
무조건 이번 주말은 문화생활을 해야 됐어.
힐친구 때문에 힐친구 때문에 가야 된다면서. 아. 포켓몬. 짜라란. <laughs> 어쩌라고. 바로 후렌치 가야지. 맞냐, 이거 후렌치? 아, 사람 개 많음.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절대 안 돼. 아. 하면서 가차깡 하나 해주고. 아니, 가차가 요즘 너무 많으니까 나를 힘들게 해. 지금 네, 아까 소품토큰 하나 뽑았고. 진. 이거 좀 더러운데. 아, 그래, 너도. 아, 근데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
아니야.
크윙크야.
오리지널이 아무래도.
막간 가차.
뭐야, 아래 받침대도 있어?
결국 그냥 돈으로 사. 아, 드디어 들어옴. 아, 2시간 기다리기. 매직 패스를 한 번 더 탈 거. 아, 역시 안은 시원하다. Good. 야무지게 한 번 하고.
아, 어머머머머.
어두워서 그래.
<laughs> 오케이, 맨디.
오케이.
먹으면서
먹으면서 이제 밖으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매직패스 장점. 오자마자 바로 탐.
미쳐버리겠다.
공간 안에 먼저 보관해 주세요.
일바로 들어오기.
보관하시고 탑승하시더라도 안전바
해성특급도 바로 매직패스. 매직패스 개꿀.
자리에 조금씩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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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탑승 대기 해주세요.
운이 너무 좋은 거야. 또 앞에서 끊겨서 또 맨디자.
주의하세요.
<laughs>
일행이 훨씬 손님께서는 한번 옆자리에 따로 탑승 대기해 주세요.
지박령. 즐겨주시고.
예. 근데 시간이 좀 많이 남기 때문에.
시원하다. 아. 아니, 이게 매직 패스를 하니까 시간이 남아.
아, 그니까.
이렇게, 폭포도 한번 봐주고.
스케이트 타고 와도 되겠다.
빠르게.
가.
매직 패스 라스트 팡으로 후렌치 한 번 더 타야 돼. 우리 지금 바이킹 이제 2번 탈 예정이고, 드롭 2번, 스윙 2번, 후렌치 2번, <laughs> 해성특급 2번,
와. 미쳤어. 그냥 핵심적인 것만 아주 드롭도 두 번 탔어.
스핀 1번. 빨리 가야 돼, 지금. 아, 더워. 알차다.
아, 이렇게 나오네.
아, 프렌치 레볼루션이어서.
11번, 11개 타고,
타고, 야무지게. 바이.
장렬히 전사하마.
매직 패스 꼭 사세요. 후기.